자, 오늘은 일 점 삼육 패치 노트죠. 다음에 곧 출시될 패치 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업데이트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새로운 영웅이 나왔는데 레오프론 영웅 오스카라는 영웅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새로운 이계 영웅 우켜가 나옵니다. 이거는 콜라보 영웅이고 기존의 아서와 마찬가지로 링크를 걸어서 키우는 영웅입니다. 이 두 영웅의 자세한 스킬 정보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치 노트 한번 살펴보죠. 영지랑 야외에 새로운 봄 테마가 추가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마가 추가가 되는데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 주년 기념 행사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자세한 내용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나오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출된 사진을 보자면은 백 다이아짜리를 오십 개를 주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 달성할 수 있는 거는 모르겠는데 백 다이아 오십 개짜리가 일곱 개니까 오십 곱하기 칠 하면은 다이아 삼만 오천 개죠. 만약에 이거를 다 탄다고 하면은 다이아 삼만 오천 개면은 야, 뽑기를 몇 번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레이드 같은 건데 할로윈 캔디를 주고 스킬 구성은 기존의 길드 사냥 레이드 기본 보스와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어가 업적 점수, 스티커 및 배지를 획득할 수 있는 새로운 업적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 업적 기능을 추가하기 전에 완료된 특정 업적은 즉시 표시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 업적 스티커와 배지를 과시할 수 있는 업적 벽도 추가가 되는데 이 리워드 보상으로 다이아를 주는 것을 봐서 여기서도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 구성 화면을 제거를 하고 새로운 도전 과제 벽 기능으로 대체를 해서 플레이어 세부 정보 페이지를 완전히 재작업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사월 삼일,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 여덟 시부터 플레이할 수 있는 신기한 Voyage of Wonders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월드 탐험이 새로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테스트업 기준 사월 삼일이에요. 자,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의 세부 정보 페이지를 열고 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단추를 선택해서 다른 플레이어를 보고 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보고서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사진이 없어서 무슨 기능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월드 탐험의 유물 규칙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 모험에서 오래되고 불필요한 유물이 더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이 고급 아레나 상점에서 로젤린, 버크, 로잔, 그리고 이사벨라가 구매를 할 수 있게 새롭게 패치가 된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레나, 고급 아레나 들어가시면은 상점에 로잔이랑 로젤린, 버크, 그리고 이사벨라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 추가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또 보면은 타시의 새로운 스킨이 나옵니다. 영웅 백오십 번 뽑으면은 나오는 그 브루투스 스킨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타시의 스킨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영웅 밸런스 변경인데, 안젤로는 애니메이션이 최적화가 되고 사랑과 평화의 스킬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타시도 애니메이션 최적화되고, 페라엘이 이제 상대방이 무적 상태일 경우에 에너지를 흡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브루투스가 무적 상태에 돌입을 하면은 더 이상 에너지를 흡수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로젤린 보면은 무조건 표기 전투력이 높은 영웅만 따라간다고 합니다. 전투력 보정이 있는 왜곡된 꿈의 세계나 아레나 이벤트에서 보정받은 영웅에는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표기 전투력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영웅 들어가셔서 이 캐릭터를 누르면 나오는 이 전투력 있잖아요. 이게 높은 영웅에게 붙는다는 뜻입니다. 세미라는 상대방 공격에 캔슬 당한 궁 이펙트가 잔여하는 버그를 수정됐고, 침묵 이펙트가 이상하게 표기되던 버그가 수정됐다고 하네요. 이런 게 있었나? 그 다음은 오공인데, 이 몇몇 특수 스킬에 의해 분신이 죽진 않았는데 본체가 드러나는 버그가 수정됐다고 합니다. 이사벨라는 제어 면역 효과가 적절한 타이밍부터 시작되도록 최적화됐다고 하고, 이 솔리스는 꽃의 반사 데미지를 이제 실제 꽃이 받은 체력 수치에 비례하도록 바꿨다고 합니다. 스크리아스는 궁을 써도 간혹 씹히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이거 얼마 동캐인 거야 이거. 그리고 세실리아는 장판 효력이 끝나도 남아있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세실리아가 너프됐다고 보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사피아는 첫 번째 궁을 빨리 쏘면 데미지가 이상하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 아드는 영웅 레벨이 상대적으로 낮으면 상대가 완벽히 회피하던 버그를 수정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탈리아는 심판 스킬을 상대가 좀 더 피하기 어렵도록 수정됐다고 합니다. 아탈리아는 완전 떡상이죠. 심판 스킬을 안 그래도 이제 피하기 힘들었는데 더 피하기 힘들어졌어요. 자, 이졸드는 맹독 안개를 수동으로 발동했을 때 데미지가 없던 버그가 수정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더스가 궁극기 이 타가 무적 상태의 적에게 잘못 타겟팅 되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오든도 스킬 설명 표기 오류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H도 무적 상태의 적에게도 궁극기 차단을 걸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네요. 이건 원본이고, 자, 이렇게 일 점 삼육 패치 노트를 살펴봤습니다. 이게 만약에 업데이트가 실제로 되면은 아마도 이런 것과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크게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럼 패치 노트 읽어주는 남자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